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오삼오의 오묘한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막을 주제로 한 오오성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단원의 마지막 시간이죠. 네, 그럼 이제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의 주제가 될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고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아멘. 오늘은 우리가 제사장의 옷에 대해 공부하게 될 텐데요. 제사장의 복장은 제사장들의 영화롭고 특별한 신분을 나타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상기시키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이 입는 그리스도의 옷은 바로 이 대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가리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어떠한 옷을 입었는지를 공부하는 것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팔 장을 통해서 성막에서 일하게 될 제사장들이 입어야 할 옷에 대한 지침을 자세하게 주고 계신데요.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을 다 읽으신 후에 공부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읽으셨죠? 역시 오늘 읽은 내용도 만만치 않네요. 아마도 본문을 읽으시면서 그 모습을 떠올리는 것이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를 통해서 먼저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의 왼쪽은 일반 제사장의 모습인데요. 일반 제사장은 반포 속옷을 입고 허리띠를 맨 다음에 머리에는 관을 쓰게 됩니다. 이러한 복장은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그들의 직무를 행할 때에 입게 되는 기본적인 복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오른쪽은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제사장은 일반 제사장의 복장 위에 청색의 에봇 받침 겉옷을 입고요. 그 위에 에봇과 흉패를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론은 오른쪽과 같은 옷을 입었을 것이고요. 아론의 아들들은 왼쪽과 같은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아직은 이들의 모습이나 그 옷의 명칭이 낯설게 여겨지실 텐데요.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의복의 각 부분들을 자세히 공부할 때에 이 그림을 참조하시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럼 본문을 통해서 제사장의 복장에 대해 자세히 관찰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의 이름을 묻고 있는 질문인데요. 그것은 곧 이 옷을 입게 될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묻고 있는 것이겠죠. 일 절에 보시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 옷을 입게 되겠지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성막이 건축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죠. 그래서 아론의 네 아들들의 이름이 그대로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전에 공부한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들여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아론이 죽고 난 다음에는 엘르아살이 그 뒤를 이어 대제사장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위하여 무엇을 만들라고 명령하셨나요? 그에 대한 답은 이 절에서 찾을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거룩한 옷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에 대한 답도 역시 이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그 옷의 목적은 그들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화롭고 아름답다는 것은 거룩함을 표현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제사장들의 복장은 한마디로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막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처럼요. 제사장의 옷은 제사장이라는 직분과 그 임무가 가지는 거룩성을 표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그 특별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옷을 만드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자격은 무엇인가요? 그에 대한 답은 삼 절에서 찾아볼 수 있지요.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로 아론의 옷을 짓도록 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지혜로운 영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전에 공부한 내용을 떠올려 보면요. 지혜는 성령의 속성 중에 하나이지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아론의 그 특별한 옷을 짓도록 명령하고 계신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임무를 주실 때에 성령을 주시곤 했습니다. 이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의 그 거룩한 옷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제사장들의 옷 또한 하나님의 뜻과 의지에 따라 만들어졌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서 거룩한 옷을 만들도록 명령을 하셨고요. 그 거룩한 옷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져야 했고요. 그 특별한 옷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그 직분과 직무의 거룩성을 나타내기 원하셨습니다. 네, 그럼 그들이 만들어야 할 그 거룩한 옷을 구성하는 옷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우리에게는 매우 낯선 이름들인데요. 그 옷들의 이름이 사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우선 흉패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봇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겉옷이 있고요. 또 반포 속옷이 있고요. 관과 띠가 있네요. 우선 이 이름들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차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그 옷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색들은 어떠한 색들인가요? 그리고 그 각각의 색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에 대해서는 오 절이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들이 그 옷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게 될 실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옷에는 금색과 청색, 자색, 홍색, 그리고 흰색이 사용되겠죠. 각각의 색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기억하시나요? 이러한 기회에 앞에 공부하였던 내용을 다시 뒤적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손때가 묻은 교재의 앞쪽을 보시면요. 스스로가 대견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스스로에게 어깨를 토닥토닥 하시면서 칭찬해 주세요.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성막에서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된 곳은 어디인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성막 안으로 들어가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성막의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성막 문 앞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성막의 문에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되었었죠. 그 문을 통해 성막의 뜰 안으로 들어가면 번제단과 물두멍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을 지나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성소의 입구에 서게 되면 성소의 입구에 쳐진 휘장 역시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되었었죠. 그리고 성소의 안으로 들어가면 성소의 맨 안쪽을 덮고 있는 덮개 역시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상이 우리가 그동안 공부한 내용을 통해서 확인하였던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된 곳입니다. 오늘 우리는 또 제사장의 옷에도 청색, 자색, 홍색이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함께 가는 베실이 사용되었는데요. 가는 베실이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었나요? 가는 베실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앞에서 여러 번 살펴보았었죠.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의하면 가는 베실, 그러니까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에봇이라고 불리는 옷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보셨던 그림에서요, 대제사장이 맨 겉에 입고 있는 옷, 얼핏 보면 앞치마 같기도 한 그 옷이 바로 에봇이라고 불리우는 옷입니다. 그 모습을 기억하시고요. 육 절부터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이 에봇은 멜빵 형식의 어깨받이를 통해 대제사장의 어깨에 걸쳐 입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그 어깨 부분에 호마노라는 보석을 달도록 지시하십니다. 십 번 문제 볼까요? 그 호마노 보석 위에 무엇을 새기도록 하셨나요? 네, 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 호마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라고 지시하십니다. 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요, 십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나이 순서대로 새기도록 하셨고요. 그것을 새기는 방법은요, 도장을 새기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새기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호마노에 도장을 새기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겼고요. 그 나이 순서대로 한 개에는 여섯 명의 이름을 새기고 나머지 한 개에는 다른 여섯 명의 이름을 새겨서 에봇의 어깨에 붙였고요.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또한 금사슬을 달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삼 번 문제에서 그 이름들이 새겨진 보석이 에봇의 어깨에 붙여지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묻고 있는데요. 호마노 위에 새겨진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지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기념이 되게 하라는 것은 기억하고 상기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대제사장이 그들의 이름에 새겨진 호마노를 어깨에 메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곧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고 온 이스라엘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기억하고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대제사장을 위한 흉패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흉패는 에봇과 같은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십육 절에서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라고 지시하신 것처럼 이것은 한 면의 길이가 한 뼘인 정사각형 모양이었고요. 그 위에는 열두 개의 보석들을 달도록 하셨습니다. 흉패의 모양은요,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제사장이 가슴 부분에 착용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흉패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는 그 흉패에 달게 되는 열두 가지 보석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것들을 네 줄로 한 줄에 세 개씩 달도록 지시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교재의 빈 곳에 그 흉패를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요. 여러분들 교재의 빈 곳에 네모 반듯한 흉패를 그리시고 그 안에 열두 개의 보석의 이름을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그리셨죠? 어디 우리 두 분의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잘 그리셨네요. 아마 모든 분들이 제가 그린 그림과 비슷하게 그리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보았던 에봇의 어깨에 붙여졌던 호마노도 그렇고요. 이 흉패에 붙여졌던 열두 개의 보석들의 이름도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십육 번 문제 볼까요? 그 열두 개의 보석들에는 무엇이 새겨졌나요? 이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고 그 보석마다 열두 지파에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방법으로 새기라고 지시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떤 보석에 어떤 지파의 이름이 새겨졌을까요? 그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추측을 하는데요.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사면에 진을 쳤던 지파의 순서대로 새겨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 칠십삼 페이지를 잠시 펼쳐 보시겠어요?
그곳에 우리는 성막의 뜰을 그렸었고요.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있는 각 지파의 이름들을 적어 봤었죠. 성막의 동쪽에 진을 치고 있던 지파들의 이름이 흉패에 붙여진 보석들 중에 첫 번째 열을 차지하고 있던 보석들의 그 이름이 새겨졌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붙여진 보석들에는 남쪽에 진을 치고 있던 지파의 이름이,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있는 보석들에는 서쪽에 진을 치고 있는 지파의 이름들이 새겨지고요. 네 번째 줄에 있는 보석들에는 북쪽에 진을 치고 있는 지파들의 이름이 새겨졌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 흉패는 제사장이 성소에서 그 직무를 수행할 때 착용해야 했고요. 이 흉패 안에 넣어야 했던 또 다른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삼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 흉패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넣어야 했고요. 그것은 판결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 우림과 둠밈에 관해서는 분명한 것을 알 수 없고요. 무수한 논의에도 불구하고 그 정확한 생김새나 사용 방법을 아직까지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우림과 둠밈이 중대한 판결을 내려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있지만요. 정확히 우림과 둠밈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렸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에봇 받침 겉옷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옷은 에봇을 입기 전에 입기 때문에 에봇 받침 겉옷이라고 불리우고요. 그 색깔은 청색이라고 삼십일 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겉옷부터는 대제사장들만 입을 수 있기 때문에요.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속옷이라고 부르게 되었는데요. 그 속옷이라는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속옷이 아니고요. 겉옷 안에 있기 때문에 속옷이라고 불리우는 것입니다. 사실상 속옷이라고 불리우는 그 제사장들의 옷은요, 제사장들이 직무를 행할 때에 입는 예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옷이라고 불리우는 그 예복 위에 입게 되는 이 청색의 겉옷에는요, 그 가장자리에 금방울과 석류를 차례로 달도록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시면 그것들의 목적을 알 수 있는데요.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금방울의 소리를 통해서 대제사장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파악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좀 지나친 생각인 것 같고요. 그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스스로가 또한 다른 사람들이 그가 행하는 직무가 얼마나 거룩하고 존귀한지를 기억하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요, 대제사장이 쓰게 되는 관과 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삼십구 절에 보시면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도록 하셨고요. 그 관은 대제사장의 머리에 쓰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은 그 관의 앞쪽에 순금으로 만든 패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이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요. 삼십육 절에 의하면 정금으로 만든 패 위에는 어떤 내용을 새겨야 했나요? 그렇죠. 도장을 새기는 방법으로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를 새겨 넣어야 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이제 우리는 대제사장이 입고 있는 옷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인 아론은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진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그 옷을 바르게 입지 못한다면 그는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의 이마 위에 메어진 정금패는 아론 스스로에게 또한 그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요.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순결하고 깨끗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처럼 우리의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인 눈에 보이는 표를 달고 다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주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당신은 어떠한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